네, 안녕하세요. 자, 박문각 건축 토목직, 아, 저희 이제 칠월 개강하는 커리큘럼 잠깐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하게 건축 토목직에 대해서 설명 좀 하고요. 그 다음에 뭐, 어, 예시로 한 꼭지 강의 이렇게, 아, 준비를 했습니다. 일단은 먼저 저희 그 박문각 건축 토목직 강의 차별점, 뭐 시험 내 내용 요런 것들 간단하게 설명하고요. 계획 구조에 대한 것들, 어, 과목별로 좀 핵심적인 뭐 내용들 있으면 말씀을 드리고 요렇, 요 순서로 진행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저희는, 어, 깊이 있는 강의 뭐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어, 그 저 구조 교수님이랑 저랑 이제 어, 저희가 학교에서 강의를 했던 거를 바탕으로 해가지고 지금도 이제 강의를 계속 하고 있는데, 어, 그 각각 전담을 해서 좀 성격이 다르기 때문에, 어, 나눠가지고 좀 더 심도 있게 그렇게 강의를 좀 준비를 했고요. 그 다음에 어, 강의 중에도 계속 반복이랑 복습을 하고 또 스토리텔링이나 연상 반복, 그래서 최대한 재미있고 또 전 범위에 걸쳐서, 어, 핵심 내용을 수시로 반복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핵심적인 사항 다루는 그런 강의입니다. 그래서 요렇게 좀 특징이 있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시험의 내용 간단하게 뭐 말씀을 드리면 건축직 공무원 같은 경우는 일단은, 어, 국가직이랑 지방직으로 나뉘죠. 그래서 시험 과목이 이렇게 구성이 됩니다. 국어, 영어, 한국사 공통이고요. 계획과 구조로 이렇게 구분이 되어 있는데요. 어, 과목당 이십 문항이고, 어, 총 백 문항 이렇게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기사랑 뭐 요런 가산점, 그쵸. 그, 어, 가산점이 있는 요런 자격증들이 있고요. 일단 합격률이랑 경쟁률 좀 말씀을 드리면요. 어, 합격률, 그 최저 합격 컷이 지방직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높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어, 뭐 오십 점대에서 육십 점대까지 이렇게 좀 형성이 돼 있는 거를 볼 수가 있고요. 국가직 같은 경우에는 좀 합격 컷이, 어, 높은 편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근데 지방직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이제, 아, 뭐 합격 컷이 높지 않기 때문에 그 조금 공부를 신경 써서 하면 편하게 그래도, 어, 준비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요. 토목도 역시 마찬가지로, 어, 토목 같은 경우에는 워낙에 이제 토목 설계랑 그 계획 과목 또 과락이 많다 보니까, 어, 사십 점대까지 합격 컷이 내려간 거를 좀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일단은 그래서 과락이 많은 시험이라는 게 이 건축직의 특징이에요. 특징이고 토목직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과락이 사십 퍼센트 이상이기 때문에, 어, 특히 구조 과목 같은 경우는 과락만 면해도 합격에 가까워진다고 좀 생각을 할 수가 있겠죠. 어, 저희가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일단 국어, 영어, 한국사는 여러분들이 공통적으로 공부를 하기 때문에 계획과 구조가 이제 선택 과목에 대한 아, 얘긴데, 요거를 하루에 이제 삼분의 일 정도만 투입을 하면은, 어, 충분히 합격을 할 수 있는 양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범위가 많지 않기 때문에 아, 충분히 가능하고요. 지방직, 국가직의 차이는 일단 근무처랑 뭐 합격선이 국가직이 좀 높은데 중앙부처에서 근무하는 거를 국가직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지자체에서 근무하는 걸 지방직으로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일단은 지방직이 좀, 어, 그 과랑만 면하는 수준으로도 합격이 가능하기 때문에 자격증이 굳이 필요가 없고 처음 도전하시는 분들도, 어, 접근이 좀 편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자, 공통 과목에 이제 지금 뭐 열심히 공부를 하셨으면은, 아, 그거에 따라서 이제 좀 그 계획이랑 구조 과목의 비중을 다르게 해서, 어, 공부 시간을 좀 다르게 요렇게 준비를 하시면 어떨까 좀 생각을 하고요. 그 다음에 구조랑 계획 그 각각 과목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게요. 어, 먼저 제가 계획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계획은 각론에서 사십 퍼센트, 그 다음에 서양건축사, 한국건축사 십이 퍼센트 정도, 환경설비 삼십 퍼센트, 법규 십팔 퍼센트 이 정도 출제가 되고 있는데, 아, 지금 굉장히 근데 좀 이제 장, 지난번 국가직도 그렇고 작년 시험도 그렇고 각론의 출제 비중이 많이 줄었어요. 각론의 출제 비중이 많이 줄었고 법규가 아, 상당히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원래 이제 고-, 공무원이 하는 역할이 법규에 대한 검토다 보니까 아, 이십 퍼센트 이상이 법규가 이제 차지를 하게 되는 걸로 최근에는 좀 경향이 바뀌었고요. 그 다음에 건축사 중에서도 서양 건축사, 아, 좀 더 소양을 보겠다는 얘기겠죠. 그래서 서양 건축사에 좀 비중을 두고 있는 느낌이고요. 각론의 비중이 상대적으로 환경 설비 정도로 좀 줄어들었다는 것이 에, 최근 이제 계획 과목의 특징이라고 좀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직무 능력을 보겠다. 이제 기-, 출제 기조, 기조가 변했는데요. 이 직무 능력이라는 것이 이제 계획 과목에서는 법규죠. 건축 법규. 그 다음에 환경과 설비 뭐 이런 내용들을 조금 더 비중을 높여서 보겠다는 것이죠. 아무래도 이제 거-, 공무원의 그, 아, 주요 업무가 인허가 업무다 보니까 법규에 대한 해석, 그 다음에 얼마나 또 그 민원에 대응할 수 있는가 이런 것들에 대한 아, 능력을 보겠다는, 어, 얘기 같습니다. 그래서 아, 일단은 계획, 제가 강의하고 있는 과목은요, 스토리텔링이랑 네트워킹 이렇게 얘기를, 어, 해놨는데요.
되게 연결되는 그 편하게 암기할 수 있도록 어, 강의를 많이 하고 또 스토리텔링 위주로 어, 머릿속에 좀 오랫동안 남을 수 있도록 그렇게 강의를 좀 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이제 요런 순서로 진행이 되는데요. 기초 강의 아, 이미 지나갔죠. 삼월에 개강을 해서 쭉 지나왔고요. 이제 칠월에는 이론 강의 아, 부터 이제 시작을 합니다. 기초 강의 같은 경우에는 전반적으로 완전히 건축을 전공하지 않은 학생들도 편하게 따라올 수 있도록 굉장히 말랑말랑하게 그 준비된 강의이고요. 이론 강의는 아, 이제 그 굉장히 어, 기초적인 내용까지 같이 다루면서도 조금 더 깊이 있게 그렇게 다루고 있고요. 일단은 어, 교재도 굉장히 얇고 핵심 내용 위주로 반복 정리하기 때문에 시험 대비하는 측면에서는 어, 전반적인 내용을 한번 이렇게 쭉 훑기에는 적당한 강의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그 다음에 문제풀이, 어, 파이널 특강 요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어, 커리큘럼은 칠, 팔월 이제 개강을 하는 거죠, 우리가. 그때는 아, 이론 강의 파트 원을 시작을 하게 됩니다. 계획 과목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구월, 시월에 파트 투까지 해가지고 칠, 팔, 구, 십 해서 이론의 내용을 아, 한번 다 정리를 어, 이렇게 하는 걸로 구성을 했습니다. 아무래도 이 대학교 건축 그 교육 과정을 생각을 해보면은 구조 빼고 나머지가 다 계획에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 양이 상당히 좀 방대하고 어, 얕고 좀 넓게 공부를 해야 되는 측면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정리를 좀 하고요. 그래서 칠월 달부터 개강하는 이론 강의에서 어, 자세한 이론 내용들을 어, 다루도록 할 텐데요. 일단 칠, 팔월에는 총론이랑 계획강론 위주로, 그 다음에 건축사, 서양 건축사랑 한국 건축사죠. 그래서 요것들 위주로 좀 강의를 하, 하게 될 것 같고요. 쉬운 예시랑 설명으로 이제 주요 내용 빠르게 암기 이렇게 해놨는데, 어, 저는 이제 건축사 같은 경우에는 아, 어떤 하나의 흐름으로 이야기가 전개될 수 있도록 여러분 머릿속에 어, 쉽게 남을 수 있도록, 특히 건축가랑 그 건축물 연결하는 거 어려워하잖아요. 어, 그런 부분도 제가 그 예시랑 그 재밌는 얘기들을 이렇게 많이 해줄 거니까 어, 기억에 아마 많이 남을 겁니다. 그래서 쉽게 고를 수 있게 어, 가게 될 거고요. 그 다음에 파트 투 강의는 어, 지금도 진행이 되고 있는데 환경, 설비, 법규 이렇게 되어 있죠. 보통 이제 환경이랑 설비를 학생들이 많이 힘들어하는데 환경 설비 같은 경우에는 이게 아주 뭐 공학적이라고까지 할 수는 없지만 약간의 공학적인 베이스가 좀 있어야 돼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어려워하는데 어, 그 어려워하는 포인트를 제가 그 어느 정도 대학 강의를 통해 가지고 전 잘 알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학생들 힘들어하는 부분 위주로 제가 어, 개념을 굉장히 좀 강조를 해서 강의를 어, 하고 있습니다.
법규도 마찬가지로 어, 우리 공무원이 많이 다루는 이제 인허가사항 위주로 중요하게 시험이 보는 법규 위주로 또 그리고 이제 새로 바뀐 바뀌어서 또 출제될 가능성이 있는 그런 거 위주로 다루고 있습니다. 자, 간단한 이거는 예시 강의인데요. 제가 이제 내단열이랑 외단열 설명하는 거 간단하게 하고, 아, 요거 문제 하나 풀고 이제 제 파트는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아, 내단열이랑 외단열 간단하게만 제가 설명을 할게요. 자, 제가 이거 이걸 아까도 간단하게 그 수업에서도 얘기를 했었는데, 일단은 내단열이라는 것은 건축물의 벽체가 이렇게 있으면 아, 여기가 실내측이고요. 여기가 실외측이면 요 안측에다가 단열재를 설치하는 것이 내단열이죠. 그렇죠? 그리고 아, 이렇게 바깥쪽에 실외측에 아, 단열재를 설치하는 것이 요것이 외단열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가장 이제 중요한 특징은 뭐냐면은 외단열 같은 경우에는요. 여기서 이제 우리가 항상 난방을 할 경우 생각해 보면은 여기 실내에서 난방을 하잖아요. 그러면은 이 난방열이 여기서 단열이라는 거는 뭐예요? 열을 아, 단절 이렇게 차단한다는 거죠. 열 차단, 차단을 해준다는 건데, 아, 이게 이제 콘크리트 벽체죠. 벽체인데 여기 안에서 이렇게 난방을 하면요. 외단열 같은 경우에는 바깥에 단열재가 붙어있기 때문에 어때요? 이 콘크리트 벽을 데우고 나서 열이 차단이 됩니다. 그렇죠? 어, 그러니까 즉 얘가 뭐예요? 콘크리트 얘도 우리가 열용량을 가지고 있는 일부 축열 역할을 하죠. 어, 축열 역할을 해서 이런 식으로 가는 게 외단열이고요. 내단열은 어떻게 돼요? 여기서 이제 만약에 난방을 했다고 치면 바로 어, 끊어지는 거죠. 구조체는 데우지 않아요. 축열 안 합니다. 그죠? 이게 내단열이에요. 그래서 아, 내단열 같은 경우에는 어, 열용량이 작기 때문에 짧은 시간 온도를 올릴 수 있다 이랬는데 열용량이 왜 작은 겁니까? 축열체를 데우지 않으니까 콘크리트까지 열이 가지 않으니까요. 그래서 짧은 시간에 온도를 올릴 수 있다고 하는 것이고요. 단시간에 온도 상승이 가능하기 때문에 어, 간헐난방을 하는 곳, 그러니까 가끔 쓰는 실 있잖아요. 강당, 집회장 이런데 사람들이 막 와 왔다가 그냥 가는, 잠깐 왔다 쓰는 가는, 쓰고 가는 그런 실에 적합하고요. 그 다음에 어, 외단열 같은 경우에는 얘는 축열체를 데웁니다. 그렇죠? 구조체 데우잖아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이 난방을 정지를 하더라도 어느 정도 일정 시간 에, 온도가 유지돼요. 그래서 얘는 연속 난방에 유리한 재실, 재실 시간이 긴 건물, 그러니까 뭐 집이라든지 사무실 이런 건물에 외단열이 유리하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요. 얘는요, 열교가 안 생겨요.
안 생기는데 얘는 열교와 결로에 주의를 해야 됩니다. 왜 그러냐면 외단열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벽이 있으면요, 바깥에다 단열재를 설치하기 때문에 단열재가 끊어지는 경우가 별로 없어요. 그래서 열이 빠져나가지가 않는데 내단열은 이 안쪽에 설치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보가 가는 뭐 요런 부분, 여기에 이렇게 열이 빠져나가게 되죠. 그래서 이런 게 열교가 생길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리고 어, 간-, 마지막으로 이제 저 결로 고온 측의 방습막을 설치하는 거에 대해서 제가 잠깐만 얘기를 할게요. 일단 결로는요, 외단열에서는 생기지 않아요. 내단열에서만 생기는데요. 아까 그런 이유로 외단열에서 생기지 않는데, 어, 자, 여기가 실내측이고요. 여기가 외측이라고 하면요, 어, 온도 구배 곡선이 이렇게 갑니다. 그죠? 여기에 난방을 하고 있다 쳤을 때 고온에서 저온으로 열이 이렇게 이동을 하게 되죠. 자, 그런데 아무것도 방습층을 설치하지 않을 경우에 노점 온도 구배는 어떻게 됩니까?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나타나요. 그래서 요 속에 있는 이 벽체의 온도 구배 곡선이 노점 온도 구배 곡선보다 낮아진다는 것이죠. 어, 이걸 제가 요 앞에 내용 설명 안 해가지고 지금. 자, 어쨌든 간에 노점 온도까지 지금 설명할 시간 없기 때문에, 아, 노점 온도보다, 아, 온도보다 낮아졌다. 노점 온도 뭐예요? 물이 생기는 온도예요. 냉각되는 온도죠. 그래서 이거보다 낮아지면 결로가 생깁니다. 그죠? 그래서 요렇게 되면 결로가 생긴다는 거예요. 어. 근데 방습층을 갖다가 그럼 어디다 설치를 해줘야 되냐? 단열재 이 안측에, 아, 안측에 설치를 해주게 되면은 노점 온도 곡선이 이렇게 돼요. 방습층 설치를 여기다 해주면. 그래서 요 지금 난방 그 원래 벽체의 온도 구배가 아, 노점 온도보다 이렇게 항상 높게 위치를 하게 됩니다. 즉 결로가 안 생기는 거죠. 결로 안 생김, 안 생겨요. 근데 만약에 저온 측 이쪽에다 설치를 했다 그러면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색깔 바꿔볼까요? 이렇게 되죠. 그러면 여기가 이, 어떻게 돼요? 요 낮아지는 부분이 또 생겨버리죠. 그렇죠? 어, 낮아지는 부분이 생겨버리기 때문에 결로가 내다, 이 안쪽에 내측에 결로가 생긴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되기 때문에 다, 그 방습층을 결론적으로 어디다 설치해줘야 되는 거예요? 이쪽에 설치해줘야 된다는 것이죠. 내쪽, 내측, 그죠? 고온 측에다가 여기다 설치해줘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결로 방지를 위해 고온 측에다가 방습막을 설치해줘야 된다는 거, 요거 중요한 얘기죠. 어, 요, 요, 요게 시험에 많이 나와요, 보기로. 열교에 의해서 국부 열 손실 방지가 어렵다. 조금 전에 열교, 어, 많이 일어난다고 했죠. 내단열에서. 어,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넘어가 보면요. 자, 그러면은 문제 하나 풀어보면요. 단열공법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 내단열은 외단열에 비해서 일시적 난방에 적합하다고 했죠. 어, 그죠? 왜 그래서 이 간헐 난방에 적합하다고 했잖아요. 여기서 딱 끊어지기 때문에 장, 강당, 그죠? 이런데 잠깐 잠깐 사람들이 우르르 들어왔다 나가는 그런 실에 적합하다고 했습니다. 나머지도 볼까요? 내단열은 외단열에 비해 열교 부분의 단열 처리가 유리하다. 아니죠. 외단열이 유리한 것이죠. 어, 외단열이 유리한 것이고 내단열은 열교가 잘 발생합니다. 불리하죠. 외단, 삼 번 외단열은 적은 열용량을 갖고 있으므로, 아, 적은 열용량 아니죠. 외단열은 구조체까지 데운다고 했습니다. 큰 열용량을 갖고 있죠. 아, 틀렸고요. 내단열 설계에서 방습층은 실외 저온 측면에 설치해야 한다? 아니죠. 고온 측에 설치해야 된다고 했죠. 그렇죠? 어, 그래서 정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제가 지금 노점 온도에 대해서도 좀 잘 설명을 해줄 수가 있는데 시간이 없는 관계로다가 오늘은 여기까지만 자, 설명을 하고 간단하게 내단열, 외단열 설명했고요.